더불어민주당은 한미 정상회담을 계기로 관세 협상이 타결된 것에 대해 대한민국 경제에 대한 희망과 막힘없는 성장에 대한 기대가 현실이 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박수현 수석대변인은 29일 저녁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 한미 양국이 관세 협상 세부 내용의 최종 합의를 이뤘다며 내란으로 혼란했던 우리 경제에 정말 단비 같은 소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 수석 대변인은 우리 수출 주력 품목인 자동차 및 부품 관세 인하와 반도체 관세 조정, 일부 품목의 최혜국 대우 적용 등 대한민국 경제에 드리운 불확실성을 걷어냈다며 농업시장 추가 개방을 막아내며 우리 농업과 농촌을 위한 방어도 철저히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그는 우리 정부는 새로운 무역통상 질서에서 한층 유리한 고지를 확보해냈다며 협상 타결에 대한 대내외의 압박과 낭설을 이겨낸 국익실용 실리외교의 큰 성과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오직 국민과 국익만 바라보고 뚝심 있게 협상을 추진해온 이재명 대통령과 정부의 노력에 찬사를 보낸다며 한미 관세 협상의 최종 타결은 우리 경제를 굳건히 떠받치는 힘이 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민주당은 코스피 4천 시대는 뉴노멀이 되고 코스피 5천 시대를 향한 희망이 무지개처럼 피어오를 것이라며 한미 관세 협상의 세부 후속 조치를 면밀히 지원하고 우리 기업의 수출 활로를 든든히 할 제도를 완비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